변화를 수용하라. 우리는 대개 스타일이나 유행 같은 외적인 변화에는 재빨리 적응한다. 그러나 습관이나 패턴 같은 내적인 것들을 변화시키는 데는 반항하는 경향이 있다. 오래 묵은 습관들이 제한적인데도 불구하고 고수하려고 하고 반항하고 반발하는 것은 자아 존중의 결여와 에고 때문이다. 에고는 제한적인 나에 만족하도록 나를 납득시킨다. 내면의 변화 과정은 강요될 수 있는 것이 아니며 내가 변화를 원해야 한다. 오늘 자신의 잠재력을 새롭게 알아보고 내적 변화를 환영하자.